아우, 잘 잤다. 어제 점주님하고 한 잔 먹고 또 근처에 잤죠. 이거 알죠? 이거 딱 봐도 느낌 이거 안 바꿀 것 같잖아. 근데 어제는 잤는데 안 간지럽더라고. 어쨌든 이제 일 가야지. 오늘 빨리 마무리 다 하고 저기 뭐 메타버스 그 전시회 있잖아요. 그 박람회 그거 내가 예약해놨어요. 서울에서 하니까 그거 보러 가야지. 빨리 끝내고. 여기 철물점에 이 볼트너트 이거 사러 왔거든. 그 앞전에 그 보면 싱크대 이 사이즈가 두 개가 미스가 났다 했잖아요. 그 이제 맞아 제대로 자기 자리 꽂아 놓고 가야 되니까 이걸 사러 왔는데, 뭐 실리콘 마감하고 이런 거 하려면 그 뭐지 실리콘 건을 쓰잖아요. 한번 봐보세요. 내가 예전에도 영상 찍어서 얘기했잖아요. 아무것도 모를 때 실리콘 총 달라면 이걸 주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 뭐지 칼로 다 실리콘 대가리 따고 뭐 해야 되니까 이제 이게 이게 보이죠? 요거 요 이제 업그레이드 된 놈이 요거 따는 놈들 요거 딱 실리콘 날리고 앞에 총알 대가리 날리고 이게 있는 게 편하잖아. 엄청 편해요. 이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진짜 엄청나게 나. 얘만 있으면 칼을 또 찾아가지고 대가리 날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얘는 붙어 있으니까 엄청 편한데 한번 보세요. 거기에 업그레이드가 됐어. 업그레이드가 한번 보면 내가 이거 보세요. 보여요? 헤라 있죠? 헤라. 요 헤라가 와씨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실리콘 작업을 하면요 한 방에 끊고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헤라로 정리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 한번 보세요. 자, 이런 걸 내가 가지고 있다. 그럼 이거랑 칼이랑 실리콘 헤라 세 개가 있어야 되죠. 맞죠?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걸로 하려면 칼을 찾아야 되고 실리콘 헤라를 찾아와야 된단 말이지. 그 시간들이 걸려요. 왜냐하면 그걸 쓰다가 어딘가에 널브러져 있잖아. 물론 내 툴 벨트 있을 수도 있지만, 근데 얘는 그 모든 게 한 번에 해결됐잖아. 야마 있고 실리콘만 있었으면 맞죠? 칼 같은 거 없어도 바로바로 따버리고 헤라 찾으러 안 돌아다녀도 바로 이걸로 헤라질 해버리고 쓰고 나면 요래 딱 꽂아놓고, 와 죽인다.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. 간판 사장님 오셨어요. 사장님 유튜브에 얼굴 나오면 싫으세요? 어, 그 얼굴 안 찍을게요. 밑에는 괜찮죠? 간판 사장님 왜 왔냐면 어제 영상 찍었잖아요. 그게 하나가 이모티콘이 색이 잘못됐다고. 원래는 시안 내가 드린 거는 배경이 흰색인데 온 게 까만색이 왔잖아요. 그래서 어제 얘기를 해서 다시 그냥 찍어갖고 뭐 택배나 등기 보내달라 했는데 내 아침에 숙소에서 자는데 전화 왔더라고요. 전화 와서 출발했다 하더라고요. 그 택배 붙이면 되는데 이 대전에서 오신 거라니까 시간이 그 뭐지 시간이 두 시간 반 이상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한번 봐보세요. 이게 하얀 거거든. 어제 영상 보면 내가 어제 거 찍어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실수를 이 사장님이 한 거지. 나는 파일을 이걸 줬는데 이 배경이 까만색이 왔으니까 점주님은 까만색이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요. 이래 딱 붙어 있을 때 싫으시다 하니까 원래대로 내가 원래 바-, 일을 해야 되는 대로 해줘야 되는 거니까 나는 다시 저 간판에다가 얘기를 했고, 이 사장님은 확인을 했더니 까만색이 맞는데 그 작업하는 사람 있잖아요. 편집자 디자인. 그 사람이 실수를 한 건데 그래도 그 사람한테 따지세요 할 수가 없잖아요. 이해되죠? 점주님이 나한테 이 까만색인데 내가 그 간판집 가서 따지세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고요. 일을 받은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간판 사장님이 일을 받았기 때문에 그, 그 작업자가, 디자이너 작업자가 실수를 했더라도 이거를 글자 하나하나 하나 다 확인 못한 자기 책임이다 이래 말씀하시면서 들고 올라왔어요. 왜냐하면 내가 오늘 마감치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발송이 오늘이 아니고 내일 모레 늦어져 보잖아. 그럼 내가 이것 때문에 맨날 며칠 있어야 되잖아요. 물론 뭐 점주님한테 올라가가 붙이세요 이거 하나 놓고 받으면 그래 할 수도 있는데 그래 하면 안 되잖아요. 이게 뭐 땅에 있는 거 실내도 아니고 맞죠? 사다리 밟고 올라가야 되는 건데, 그러니까 이제 해주고 가야 되니까 사장님 또 내가 내 입장을 아시니까 아는 분이니까 그래가 두 시간 반 차 몰고 이걸 들, 들고 왔다니까 나한테 아침에. 그래 이제 이거 여 붙이면 돼요. 나는 이래 생각해요. 이게 프로 정신이에요. 이게 프로 정신. 그러니까 책임을 진다니까. 사람은 실수를 해요. 그러니까 나도 실수투성이고 누구라도 실수를 존나 한다니까. 사람이라니까 완벽한 게 없어요. 기계도 컴퓨터 프로그램대로 넣어도 시간 지나면 기계도 오작동을 하고, 무슨 말인지 알죠? 더군다나 사람은요 컴퓨터 기계보다 더 실수를 많이 해요. 기계는 입력된 대로 있잖아. 그대로 쳐나지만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실수를 하거든. 근데 나는 실수하고 잘못하는 걸로 뭐라 안 해요. 그 사람의 의지가 있나 없나, 그리고 이렇게 책임을 지나 안 지나, 이게 문제인 거거든. 그리고 이거를 하나를, 이 봐보세요. 이 똥가리 이거 뭐라고? 이거 하나를 갖다 주려고 두 시간 반 가는데 두 시간 반 다섯 시간. 그러면 저분 하루 중에 반나절 날라가죠. 반나절을 자기가 공사하거나 일당으로 작업한다 생각해보세요. 얼마가 날라갑니까? 기름값, 톨비 다 해보세요. 수십만 원 날라간다니까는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오는 기름값, 가는 기름값, 통행료, 톨비 올 때 갈 때, 거기다가 이 사람이 오늘 여기를 안 오고 다른 데서 일을 하면 버는 인건비 일당이 있잖아요. 아니면 공사를 하면 공사금이 있을 거고, 그 돈을 따지면 수십만 원이라니까. 이거 하나가 수십만 원 안 되잖아. 그러면 저분 입장에서 번거로우면 그냥 근처에서 하나 찍어서 좀 해주면 안 됩니까? 나한테 그래 얘기할 수도 있다니까. 근데 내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. 그래 하면 되지. 근데 내가 또 존나 번거롭잖아. 또 간판집을 찾아가가 파일을 주고 이 사이즈대로 해달라. 그래가 나오는 거 받아가. 근데 그 업체도 바로 된다 안 된다 뭐 내일까지 뭐 이런 소리도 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번거로워지겠어요. 저분 입장을 배려해 줄라 하면. 그러니까 저분이 그걸 그냥 책임지고 왔잖아요. 나는 이런 사람을 좋아해요. 실수하는 걸로는 뭘 안 하는데 책임을 지잖아요. 그게 프로라니까. 저 사장님 너무 좋아요. 프로 정신. 아이고 이제 이거 간판, 아이고 마, 마지막이다 마지막. 얘, 얘, 얘 붙이러 올라가요. 아유 이거를 잠깐만. 씨 사다리 타고 카메라 들고, 아우 아씨 무섭다. 나 고소공포증 있으니까. 여기 이제 이래 붙이면 끝이다 끝. 그래 됐다.
아, 간판 마무리. 오전에요 에어컨 들어왔거든요. 그 에어컨 기사님들 이제 점심 드시러 가셨는데, 에어컨 뭐 내하고는 상관없죠. 없는데 상관이 있지. 내가 청소를 졸라 해도 뚫어보고 뚫어보고 엉망대쁘잖아. 또 쓸고 또 쓸고. 근데 이런 게 애매한 거야. 이런 게 한번 봐보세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분들이 다 치워주고 나가겠지만 <laughs> 나는 솔직히 청소 빨리 하고 가면 끝나거든. 나는 실리콘 잡을 때 하고 나는 가도 된다니까는요. 근데 저분들이 나보다 더 늦게 끝나거든. <laughs> 그 나중에 내가 갔을 때 저분들이 깨끗하게 안 치워놓고 가면 뭔가 내가 좀 못한 것 같잖아. <laughs> 이런 게 애매한 거죠. 이제 유리 청소, 이거 이 가게는 유리가 많아요. 그래서 다른 거 다 해놓고 유리 안 닦아줘 보잖아. 그러면 졸라 지저분하게 보여져요. 이거 앞전 상가 때부터 유리를 안 닦은 지 오래됐으니까 안밖으로 뿌옇거든. 더럽고 먼지 타 있고. 그래 안에 실컷 정리 다 해도 유리 이거 안 닦으면 티 안 나니까 <laughs> 작업하는 거죠. 한번 봐보세요. 근데 이런 걸로 이래 하면 솔직히 말해갖고 금방 해요. 그냥 쭉쭉쭉 뿌려가지고. 맞죠? 안 해주는 것보다 낫잖아. 이제 작업이 끝났어요. 이제 끝났는데 그 지금 사모님 <laughs> 의자 조립하고 있고 가구가 막 오니까 마감 잡고, 어, 붙박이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, 뭐 사모님 뒷모습 나오는 거 상관없다 하셨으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저 바가 잡혀 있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여기가 이제 뭐 또 뭐 하나 들어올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들어올 거 공간이 비어 있고 파티션 이렇게 잡아놨고, 아 저기 지금 조명을 하나 안 켰구나. 잠깐만. 아이고 다 껐네. 이렇게 됐죠. 바 쪽에도 이렇게 라인 들어가고, 아 <clears throat> 뭐 이거 어떻게 다 마무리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그래서 찍었어요. 이제 뭐 저는 가겠지만 뭐 사모님 내부는 또 집기를 놓고 알죠. 이 영업 준비 세팅하고 하면 이제 이제부터 이분들은 더 바쁘실 거예요. 나는 이제 가야지, 놀러 가야지. 와 보세요. 멋지죠? 여기 한강이잖아. 저 국회의사당 보인다. 국회의사당 있는데 여의도 맞죠? 이제 저 코엑스 가는 길. 아 차 졸라 막힌다. 가다서다 가다서다. 그 메타버스 그거 박람회인가 그거 보려고요. 이 전시장 안으로 들어왔어요. 오 신기하다. 게임 안에 쓰리디 저거 아닌가? 그거 브이알로. 저 이제 브이알 게임 한번 체험해 보려고요. 여기 이제 이, 이런 거 게임. 어, 이제 다른 부스 왔는데 이거 좀 흥미가 있어요. 뭔지 설명을 해주시는데.
네네, 저희가 이제 저희는 팀스토리라는 회사고요. 이제 유, 유스토리, 브이스토리가 있어요. 그 브이스토리는 말 그대로 어, 가상 세계가 구축돼 있는 거를 이제 임대해서 사용한다 라는 개념이고요.
어,
유스토리 같은 거는 가상 세계를 구축해서 사용한다 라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좀 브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대규모 행사라든가 미팅이나 수업, 세미나, 뭐 학술, 학회 이런 거에 조금 안정화되게 조금 진행될 수 있고, 유스토리 같은 경우는 미술 전시나 공연 같은 좀 크리에이티브한 느낌의, 그리고 나만의 공간을 좀 구현해보고 싶다, 구축해보고 싶다 하는 것에 조금 더 적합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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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면 감사.
별도의 어플이나 이제 프로그램 설치 안 하시고 그냥 유알엘만 갖고 있으시면 접속 가능하신 프로그램이에요.
네. 네.
이제 인터넷 검색창에 유스토리 닷 아이오를 검색하시면 이렇게
아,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이거 돈 받고 광고하는 줄 알 거야. <laughs> 나 이 프로그램이 궁금해.
네.
그냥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청자님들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.
아, <laughs> 네.
네.
이렇게 뜨고요.
저 돈 십 원도 안 받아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 관심 있어서 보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거 있잖아. 가상세계로 하면 플렉스님들 이거 접속해가지고 여기서 같이 만날 수 있어요. 그래서, 그래갖고 내가 관심 가져보는 거예요.
보시면 이게 가장 스몰 갤러리 기본이고요.
네. 네.
이 외에도 이제 강당이나 뭐 가든, 그 다음에 뭐 샵 같은 거 이렇게 변경도 가능하고요.
네. 어, 어, 네네.
이 외에도 네, 오피스나 이제 홀 같은 이제 외형 같은 내형 다 구현 가능하시고요.
네. 네네. 아, 여기 오니까 생각나요. 예전에 서울 살 때 내가 선릉역 살았거든. 선릉역에서 여기 보면 삼성역이 가까워요. 걸어가도 뭐 운동 삼아 갈 수 있는 거리거든. 여기 이제 지하 일 층 요 쫙 이렇게 돼 있대 통로가. 요 보면 별마당 도서관, 저기 별마당 도서관 가면 정말 큰데 책 엄청 많잖아. 그 예전에 거기서 그 구경하고 책 읽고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그때 나도 나도 그때 서울 와가지고 신기하니까 싸돌아다니잖아. 그 옛날 기억이 나네. 그래서 뭐 차도 마시고 뭐하고. 오늘 저녁은 회전 스시 한번 보세요. 회전 초밥. 이거 딱 보기만 봐도 존나 맛있잖아요. 그 내가 냉모밀 시켰는데 올 때까지 빨리 바로 오는 게 아니니까 초밥 먹었거든. 나 생각도 안 하고 먹었지. 뭐 접시 색깔별로 뭐 얼마 얼마 있는데 나 그런 거 안 따져보니까 먹고 싶은 거 집어가 다 먹는데 한번 봐보세요. 좆됐다. 황금 접시도 있다. 황금 접시도. 아, 망했네 오늘. 이 밥값만 해도 얼마나 오겠노. 아, 밥은 먹었고 이제 범죄도시 영화 보러 왔어요. 혼자 잘 놀죠? 범죄도시 보고 나아가 필 받아가 마녀까지 영화 두 편 때려봤어요. 아, 존나 재밌다.